여러분, 여기 팻말 하나 제가 붙여놨는데 멀리서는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오늘부터 신년주일까지 이제 7주간 나눌 말씀의 제목을 여기 붙여놨습니다. 포로기에 피어난 말씀이라는 제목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오늘부터 신년주일까지 에스겔, 다니엘, 이거는 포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이거든요. 스바냐 같은 선지자는 포로기 바로 직전에 활동했던 선지자고, 그리고 예레미야 같은 예언자는 포로기 직전과 포로기 초기까지 두 시대를 걸쳐서 활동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예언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레미야서, 에스겔, 다니엘, 스바냐 같은 말씀을 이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실 분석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물론 내가 열심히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구합니다. 근데 사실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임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포로기에 피어난 말씀, 가장 절망적이고 암울한 시간에 놀라운 은혜가 스바냐에게, 예레미야에게, 또 다니엘에게, 에스겔에게 임했는데 그와 같이 우리에게도 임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부터 신년주일까지 7주간 포로기에 피어난 말씀, 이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너무 귀한 인물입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함락시켰습니다. 성전까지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1장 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에 있는 귀한 그릇 얼마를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바벨론 땅입니다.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그러면서 포로 몇 사람을 데리고 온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 포로 중에 포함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름까지 바꿔버립니다. 성경에 그 환관장의 이름도 나오는데 이제 이름을 바꿔요. 다니엘의 이름은 벨드사살이라고 하고 세 친구의 이름은 사드렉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이름까지 바꿔버렸습니다. 이 바벨론 땅이라는 낯선 땅으로 끌려간 포로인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언어도 문화도 음식도 생활 모든 것이 익숙치 않은 그런 환경 속에 놓였던 포로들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첫 절 17절에 보시는 대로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와 아사랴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온 줄로 알더라. 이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난 목요일 저에겐 마치 다니엘과 이 세 친구를 만나는 것 같은, 믿음의 청년들을 만나는 것 같은 그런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서울 성수동에 가시면 여러분, 성수동이 요즘 가장 뜨는 핫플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KTNG에서 만든 상상 플래닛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제가 15년 동안 섬겼던 교회가 우리 15년 됐는데 같은 시기에 시작해서 섬기는 연구소가 있습니다. 그 연구소에서 주최하는 기독 청년들을 위한 행사를 하나 열었어요. 저 연구소가 그동안 상상 속에 꿈꿔왔던 꿈 같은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정말 꿈만 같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한국교회 신뢰도가 추락하고 있고 청년 세대들이 교회를 떠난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는데 아니다. 분명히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청년들, 교회 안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교회처럼, 아니 교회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일하는 청년들 많이 있을 거라고 저희는 믿었어요. 작은 연구소입니다. 한 40여 개 교회가 후원해 주시는 연구소인데 이 연구소에서 하는 일은, 여러분 교회가 있고 교회 밖이 있잖아요. 흔히 세상이라 그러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세상에서 공공의 영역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증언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작은 언덕도 되고 싶고 응원하고 박수쳐주고 격려하는 일 하자. 하나님 나라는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교회를 넘어서 더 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는 청년들, 이런 social innovator, 사회혁신가들이 있을 텐데 믿음을 가지고 사회혁신을 위해서 성경적인 상상력을 가지고 가치관을 가지고 애쓰는 친구들, 사실은 사회 선교사 같은 친구들이에요. 교회가 못하는 이들을 저들이 하는 거예요. 개인이 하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 찾아서 응원하고 격려하자. 그런 마음으로 15년 동안 이끌어왔던 연구소예요. 지난 2월 초에 에스겔 선교회 대표이신 김동호 목사님, 저희 연구소 소장과 함께 찾아뵙습니다. 제가 자란 모교회가 동안교회인데 김동호 목사님이 거기 시무하셨으니까, 물론 저는 만나지 못해서 저는 91년도에 유학 가느라고 교회를 떠났고 목사님은 92년도에 부임하셨기 때문에 같은 교회에서 생활하지는 못했지만, 목사님 저희 부모님은 아시잖아요. 그 교회 교인이니까. 또 마침 1월 말에 아버님 장례 잘 치른 것도 인사할 겸 찾아뵙고 목사님께 프로포설을 잘 써가지고 갔어요. 목사님, 우리 연구소가 전문가 집단과 함께 기독 청년 사회혁신가 기업들 심사할 테니까, 에스겔 선교회 이름이 에스겔이잖아요. 목사님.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에스겔 선교회에 펀딩 좀 해주세요. 프로포설을 갖다 드렸는데 목사님이 셈이 빠르시거든요. 2억을 proposal 했는데 목사님이 일단 처음이니까 1억만 가지고 하자 그러면서 잘하면 그때 가서 다시 이작하자고. 시작은 1억. 아, 좋습니다, 목사님. 그리고 이제 공모전 홍보를 하기 시작했어요. 여기 크리스천 청년들의 꿈과 비전, 그리고 혁신과 대안의 잔치가 열립니다. 자본도 없고 준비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누구나 시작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모전은 스타트업 창업과 프로젝트 행사, 사회적 기업들, NGO, 도시선교하는 사람들, 마을 프로젝트, 어떤 형태든지 괜찮습니다. 신앙적 상상력을 가지고 성경적 가치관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 만들기 위해서 아이디어가 있다면 우리가 그 아이디어에 투자할 테니 공모해 주세요. 그리고 홍보하기 시작했어요. 에스겔 선교회와 함께 도시공동체 연구소가 기독청년과 신학생들 신선하고 창의적인 꿈에 투자할 텐데 각 교회 청년부들, 신학교 전도사님들, 동아리 모임들, 네트워크, 아니면 3년 미만의 법인, 기독청년 신학생 어떤 신분이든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니까 지원해 주세요. 그랬더니 무려 230팀이 지원을 하신 거예요. 지원하신 것까지는 좋은데 책임 맡은 제 입장에서는 심사위원들한테 너무 죄송하잖아요.
사례도 많이 못 드리는데 이 많은 팀들 마지막 파이널 이제 230명을 30명으로 줄이고 10명으로 줄이고 그래서 5명 시상하는 거거든요. 마지막 최종 심사는 저 광화문에서 새벽 2시까지 심사를 하시는데 너무 죄송하잖아요. 그래서 목요일 날 만나서 심사위원들 너무 착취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심사위원들이 아니라고. 심사하면서 너무 은혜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믿음의 청년들이 신앙적인 상상력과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그 세상을 섬기려는 모습에 감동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요일 날 최종적으로 뽑힌 10팀에다가 매직카드 하나에서 11팀 프레젠테이션하고 이제 5팀을 최종적으로 뽑아서 시상하는데 펀딩을 해주셨던 김동호 목사님이 그 모습에 감동을 받으시는 거예요. 목사님 잘 아시듯이 암으로 투병 중이신데 화장실 2번 가시면서 버티시는 거예요. 나 이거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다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엉뚱한 짓 참 많이 하고 쓸데없는 짓 참 많이 하고 수치스러운 일 참 많이 해서 마치 발에 밟히는 소금과 같이 된 한국교회가 망하지 않고 버티는 이유 알 것 같다고. 이 청년들에게 한국교회의 희망을 잃는다고. 김 목사님 연구소가 이렇게 일을 잘할지 몰랐는데 너무 잘했다고. 그러면서 이미 오시기 전에 에스겔 선교회 이사에 모여서 다음에는 2억까지 상금 올리자고 결정하시고 오셨더라고요. 그리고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상금으로 주지 말고 투자금으로 바꾸자고. 상금이야 먹고 입 씻으면 되는데 투자금으로 바꾸면 10팀 중에 한 팀만 성공해도 망한 9팀 그 꿈을 살릴 수 있으니 이제는 투자금으로 바꾸자고 그러시더라고요. 좋습니다, 목사님. 그럽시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 다는 말씀 못 드리고 500만 원 받은 5등 팀하고 3천만 원 받은 1등 팀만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500만 원 상금 받은 5등 팀은 샬로믹 데이 클럽이라는 팀인데, 여러분 청년들 나이트클럽 가잖아요. 이 사람들은 데이 클럽이에요. 나이트클럽 가는 게 아니라 낮에 모이는 데이 클럽인데 샬롬을 이루는 샬로믹 데이 클럽이에요. 기독 청년들은 물론 교회를 떠났지만 대안적인 공동체가 필요한 청년들을 위해서 관심사에 따른 모임을 하면서 관심 있는, 안 믿는 청년들에게 열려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는 커뮤니티예요. 서핑도 해요. 커피 핸드 드립도 해요.
훌라 댄스도 쳐요. DJ 공연도 해요. 모임할 때마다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청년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캐치프레이즈가 뭐냐면은 이것만 해도 기도하는 거지 그거예요. 음악만 듣기만 해도 기도하는 거지. 천천히 달리기만 해도 기도하는 거지. 예. 아주 이렇게 삶에서 자유롭게 말씀을 묵상하는 방법을 함께 나누는 팀이에요. 이것만 해도 기도하는 거지. 저거 해도 기도하는 거지. 트랙이 두 개가 있었는데 씨앗기랑 성장기로 나누어서 이 씨앗기, 귀하잖아, 씨앗과 같지만. 그래서 그 팀한테 5등 이제 상금이 주어졌어요. 그리고 성장기 트랙은 설립된 지 3년 미만인 법인들 중에서 뽑은 대상이에요. 3천만 원 대상 받은 그 팀은 회사 대표가 변호사세요. 그런데 외부 금융 컨설팅 전문가랑 한 팀이 돼서 어떤 앱을 만들었냐면, 이건 사회복지 모델이 아닙니다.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발달 장애인들을 위한 금융자산 앱을 개발한 거예요. AI 기반으로 해서 부모님의 영상을 제작, 재생해서 아무개야 이렇게 하는 거야. 평소 훈련 친화적으로 기계를 익히게 해서 발달 장애 가진 부모님들의 가장 큰 고민이 뭐겠어요? 이 아이 놓고 내가 세상 떠나면 어떻게 되냐? 그게 걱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모님 사후에도 이제 이 앱 지원 컨설팅 할 수 있는, 그래서 부모와 보호자를 대신해서 이들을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끝까지 케어해주는 시스템을 사회복지 차원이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로 개발한 팀이에요. 일반 사업가들 관심 없어 하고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는 영역에 신앙적인 가치를 가지고 뛰어들어서 고군분투하는 팀. 여러분, 현대판 다니엘과 세 친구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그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다 하는데, 이건 교회에서만 통하는 일이 아니라 가장 핫플이라는 성수동 KTNG 상상플래닛에서 멋지게 발표할 수 있는 이야기잖아요. 김동호 목사님이 페북에 어젠지 그젠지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상금은 비록 미약했지만 대회는 절대로 미약하지 않았습니다. 상을 받은 팀은 5팀에 불과했지만 이 대회를 통해 뜻을 같이 하는 좋은 기독 청년 비즈니스맨들 연합과 연대가 이루어져서 상상하지 못했던 큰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저희 선교회가 이런 일 저런 일 많은 일들 했지만 가장 보람 있는 일로 기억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프로젝트에 기름 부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에스겔 선교회는 후원자가 누군지 모르는 선교회거든요. 그러니까 올리신 거예요. 여러분, 미국에 저는 중고등부 학생들 지도했으니까 그 학생들 중에서 완벽한 bilingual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영어도 완벽하게 구사해요. 한국말도 완벽하게 구사해요. 마치 그와 같이 교회에서도 세상에서도 bilingual, perfect bilingual. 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해요. 말씀 묵상해요. 세상에서도 통하는 거예요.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처럼 완벽한 이중언어 구사단이에요. 교회에서도 세상에서도 교회를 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에서도 통하는 언어를 하고 성수동에서도 먹히는 일을 하는, KTNG 상상 플랜에서도 먹히는 이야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을 사랑해서 그 세상 사랑하고 섬기라고 교회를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을 불러 열방의 복을 얻는 복의 근원 되라고 이스라엘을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사명을 잃고 자기만 하나님 선택하신 줄 알고 불순종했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하고 마지막 남은 남유다도 바벨론에 망한 거예요. 이게 성경이 증언하는 역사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역사하시는 거예요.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루세요? 포로기에서 새로운 말씀이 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땅에서 하나님의 규례와 언약을 기억하며 자기 잘못 때문에 포로가 된 게 아니에요. 그러나 자기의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면서 예레미야처럼 울면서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에스겔 태어나 보니까 포로예요. 그러나 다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포로된 그곳에서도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무너진 성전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다시 세워지는 거예요. 저들의 심령 가운데 먼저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무너진 성전이 다시 일어나서 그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환상을 보는 거예요. 마른 뼈가 살아나는 거예요. 스바냐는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 새 역사를 이루실 거라는 거예요. 렘넌트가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처럼 포로 잡혀갔어요. 그러나 성경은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포로기에 피어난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찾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은혜는 예측할 수도 없는 거예요. 분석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냥 임하시는 거예요. 은혜로 은총으로 임합니다.
지난 목요일 행사 참석하신 분들에게 제가 처음으로 개회 인사말을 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관광은 먹고 즐기는 것이라 그러고 여행은 보고 느끼는 것이라 그러지만 순례는 내가 변하는 게 순례라고 합디다. 저는 목요일날 새벽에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오늘 성수동에 오시는 분들, 이 일이 보고 배우는 여행길이 아니라 감히 순례의 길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15년 동안 교회 개척하고 동시에 교회 밖 세상을 위해서 15년 연구소 섬겼는데 마치 하나님께서 favor를 주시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골리앗 앞에 다윗이 섰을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favor를 주시잖아요. 그건 그레이스랑 좀 다른 의미잖아요. 은혜는 다 주시지만 하나님이 그 다윗을 정말 예뻐하셔서 favor를 주시잖아요. 마치 저희 연구소 15년 동안 애쓴 거 하나님 favor를 주신 것 같아서 여러 기관들하고 협력해서 오늘 여기까지 왔는데 오늘 여기 시상식에서 끝나지 말고 커뮤니티가 돼서 함께 하나님을 꿈꾸면서 나가자고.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여기 11개 팀, 5팀만 시상받았다고 모이는 것이 아니라 11개 팀 다 같이 모이고, 아니 230개 팀 커뮤니티가 되어서 연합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큰 힘이 되겠냐고. 그렇게 인사말 드렸어요. 여러분, 넷플릭스에 보시면 Testament라고 해서 세 개로 된 에피소드, 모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넷플릭스 시리즈가 있습니다. 제가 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감동적인 포인트가 있는데 맨 마지막 세 번째 에피소드, 홍해를 건너는 장면이 나와요. 그 장면에서 유대 랍비가 나와서 미드라시 한 대목을 들려주는 장면을 참 인상 깊게 들었어요. 이제 홍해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는데 하늘에서 천사들이 하나님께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 사람들 왜 구원하려고 합니까? 애굽에 있는 사람 우상숭배 하듯이 저기 나와서 이렇게 불평하던 사람들인데 도낀 객긴인데 다 쓸어버리시지, 다 쓰레기 같은 사람들인데 왜 저렇게 구원하시려고 합니까? 그때 하나님이 천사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You're missing something. 너희가 뭘 못 보고 있는 게 있다고. 그러니까 천사가 하나님한테 그게 뭐냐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천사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Look, they are walking together. 봐라. 저들이 같이 걸어가고 있지 않냐. You're missing something. Look, they are walking together. 봐라. 저들이 함께 걸어가고 있다.
함께 걷는 그 모습에 하나님이 희망을 보셨다는 거예요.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함께 걷습니다. 포로기에 피어난 말씀이에요. 한국교회 신뢰도가 떨어진다고요? 청년 세대가 교회를 떠난다고요? Look! They are walking together. 함께 걷습니다. 포로기에 피어난 말씀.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께서 세우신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다시 피어나는 귀한 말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포로기의 어둠 속에서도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 놀라운 은혜가 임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빛을 드러내고자 하는 믿음의 사람들 주님 찾으시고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에게 favor, 큰 은혜 베푸실 줄로 아는데 오늘 포로기에도 피어난 말씀 세우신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새롭게 피어나게 하시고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물이 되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새 역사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